샬롬, 복되고 아름다운 월요일 새벽입니다. 또 한 주간도 주님께서 주신 힘을 의지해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할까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51장입니다. 351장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우리 함께 새벽이지만 우리 힘을 내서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우리 대장 예수 길을 들고서 접전하는 곳에 가신 것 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원수 마귀 모두 쫓겨가기는 예수 이름 듣고 겁이 남이라. 우리 찬송 듣고 지옥 떨리니 형제들아 주를 찬송합시다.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세상 나라들은 멸망당하나 예수교회 영영 왕성하리라. 마귀 권세 감히 해치 못함은 주가 모든 교회 지키심이라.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백성들아 와서 함께 모여서 우리 모두 함께 개가 부르세. 영원토록 영광 권세 찬송을 우리 임금 주께 돌려보내세. 믿는 사람들은 주의 군사니 앞서가신 주를 따라갑시다. 아멘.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한 주간을 우리에게 생명의 선물로 주시고 첫날 월요 새벽을 주의 말씀 앞에서 함께 조명하며 출발할 수 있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 데살로니가 이제 말씀을 또 함께 나눌 때 성령이 우리를 아버지시여 깨우쳐 주시고 말씀을 진리로 굳게 확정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도록 축복하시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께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부터 9절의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2장 1절부터 9절의 말씀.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 가운데 들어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아나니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우리의 권면은 간사함이나 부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속임수로 하는 것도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하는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언하시느니라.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아멘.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 개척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드로아에서 환상을 통하여 아시아 쪽으로 향하려는 바울의 발걸음을 마게도냐로 옮기시죠. 그래서 처음으로 도착한 도시가 바로 빌립보였는데 바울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했던 것을 기억하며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 2장 2절에 보겠습니다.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먼저 빌립보에서 고난과 능욕을 당하였으나 우리 하나님을 힘입어 많은 싸움 중에 하나님의 복음을 너희에게 전하였노라. 빌립보에서 어떤 일이 있었죠? 빌립보에서 바울 일행은 귀신 들려서 점을 치는 계집종에게서 귀신을 내쫓아주는데 계집종의 그 주인이 그 여종을 통해서 지금까지 적지 않게 돈벌이를 하던 중에 그 수입원이 끊기게 되면서 이제는 사람들을 선동하고 바울 일행을 고소하여서 바울과 실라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러나 한밤중에 저들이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을 하면서 빌립보 감옥에 큰 기적이 일어나죠. 모든 옥문이 열리더니 모든 사람들을 묶고 있던 착고와 사슬이 다 풀려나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로 죄수들이 다 옥을 빠져나간 줄 알고 간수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할 때에 바울 일행이 오히려 그를 위로하여 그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그 간수의 모든 가족들이 예수를 믿고 구원 얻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은 빌립보에서 적지 않은 고난과 능욕을 당했다고 고백하면서도 오히려 그 가운데서도 복음을 전하였고 또다시 데살로니가로 내려와 그들 가운데도 복음을 전하였노라 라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바울이 얼마나 신실한 전도자요 사도였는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죠. 오히려 빌립보 감옥의 옥문이 열리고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그 기적에 기뻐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구원받아야 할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탈옥하지 않고 오히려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 가정을 구원해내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 하나님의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주의 사역자, 주의 일꾼의 올바른 자세와 태도가 무엇일까요? 첫째로는 하나님을 힘입어 사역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방금 우리들이 2절의 말씀에서 무엇을 보았습니까? 바울이 고난과 능욕 가운데서도 오직 하나님을 힘입어서, 여러 싸움 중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다라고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어떤 상황에도 매이지 않고 어떤 조건에나 환경에 매이지 않고 신실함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은 그는 하나님을 힘입어 사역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힘이나 지혜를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지금까지 하나님께 배우고 훈련받아왔던 것이 뭐냐면 오히려 우리의 약할 바로 그때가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게 된 바로 그런 때였다고 하는 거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의 사역자에게서 사역의 동력이란 무엇이냐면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에서 비롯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세우시고 부르실 때는 인간적인 기준으로 지혜롭다거나 지식이 있거나 힘이 있다고 그런 사람을 부르고 쓰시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시고 세상에 약한 자들을 택하여서 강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라도 결코 육체적인 어떤 조건을 내세우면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을 쓰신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도 결코 그가 자신의 지혜나 구변으로 또 변론의 힘으로 이루어진 것이 아님을 절실하게 깨닫고 그것을 고백하고 있죠. 고린도전서 2장 4절과 5절의 말씀 우리가 보겠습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우리들이 진실로 주의 사역자로 세워지고 주의 사람, 주의 일꾼으로 쓰임을 받으려면 먼저는 하나님을 힘입어 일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겸손한 사역자, 하나님을 힘입어 섬기는 신실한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주의 사역자의 올바른 자세와 태도 무엇일까요? 둘째로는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기쁨을 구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자신이 교회와 성도들에게 가르치며 권면하는 것은 결코 간사함이나 부정함이나 속임수에서 나온 것이 아님을 분명히 들려주고 있어요. 또한 그의 모든 가르침이나 권면이 아첨하는 말이나 은근히 탐심의 탈을 쓰고서 사역하는 사람이 아님도 분명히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의 사역의 포커스는 어디에 집중하고 있다는 것입니까? 4절 말씀을 볼까요? 오직 하나님께 옳게 여기심을 입어 복음을 위탁받았으니 우리가 이와 같이 말함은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함이 아니요 오직 우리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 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받은 사명의 그 위탁자, 자신에게 사명을 부여하신 분이 스스로가 아니라 하나님이심을 진실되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신의 사역은 스스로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며 자신을 부르신 바로 그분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어야 함을 정확히 고백하고 있다는 거죠. 바울은 오직 자신의 사역에 대해서 칭찬하시고 그것을 인정하시고 바르게 평가하실 유일한 분이 바로 하나님이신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어떤 이들의 박수갈채와 인정이 있다 해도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않는다면 사실은 실패요, 아무것도 아님을 알고 있다고 하는 거죠.
6절의 말씀도 보시면 또한 우리는 너희에게서든지 다른 이에게서든지 사람에게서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였노라. 무슨 말일까요? 나의 사역으로 인하여 어떤 사람들로부터의 영광을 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구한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그런 정신에 입각하여 모든 성도들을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는 말씀입니다. 바울이 매를 맞으면서 개척했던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어떤 말을 들려줍니까? 빌립보서 1장 20절과 21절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아멘. 나에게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오직 나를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가 죽든지 살든지 그런 상황과는 상관없이 살아도 주가 존귀하게 되고 내가 죽어도 그 죽음으로 주가 존귀하게 된다면 나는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부끄럽게 되고 수치스럽게 되어 죽는다 해도 만일 그 일을 통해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될 수만 있다면 나는 아무런 개의치 않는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신실한 종의 자세입니까? 오늘 주를 섬기며 또 주의 일을 하는 나의 마음의 동기와 자세를 점검해보고 나의 기쁨이나 사람의 영광을 구하는 자가 아니라 오직 나를 부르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고 그분의 영광을 구하는 겸손하고 신실한 일꾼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되는 주의 사역자의 올바른 자세와 태도 무엇입니까? 마지막 세 번째로 순전한 사랑으로 섬기며 사역하는 사람이어야 한다고 하는 거죠. 오늘 바울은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보내는 편지를 통해서 자신이 성도들을 대하여 가졌던 사역자로서의 자세를 고백하고 있어요. 7절과 8절의 말씀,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마땅히 권위를 주장할 수 있으나 도리어 너희 가운데서 유순한 자가 되어 유모가 자기 자녀를 기름과 같이 하였으니 우리가 이같이 너희를 사모하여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우리의 목숨까지도 너희에게 주기를 기뻐함은 너희가 우리의 사랑하는 자 됨이라. 바울은 적어도 다른 사도들과 지위를 나란히 하는 사도 반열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에게는 적어도 사도권을 발동하여 어떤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다는 거죠. 그러나 오히려 어떤 권위를 앞세우기보다는 유순한 유모가 자기 자녀를 키우는 것처럼 순전하고 온유한 마음으로 교회와 성도들을 섬겼다고 들려주고 있어요. 그리고 복음을 줄 뿐만 아니라 심지어 목숨까지도 주기를 기뻐할 정도로 사랑으로 섬겼다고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이 가급적이면 물질적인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스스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데 힘을 기울였노라고 고백합니다. 행여 복음을 받는 이들에게 마음의 장애가 될까봐 섬세한 영역에까지 깊이 마음을 쓰는 바울의 성실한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우리가 어제 주일 설교에서도 나누었습니다마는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개척한 교회 중에 3주라고 하는 가장 짧은 기간 동안 머무르며 복음을 전했음에도 불구하고 가장 강력한 영향을 가지고 급성장하고 부흥한 교회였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좋은 은혜의 부흥과 변화가 있게 되었을까요? 물론 교회와 성도들의 좋은 마음의 텃밭도 있었겠지만 성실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복음 사역을 한 바울과 선교팀의 헌신이 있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을 은혜 가운데 일꾼으로 세우시고 부르신 분은 다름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늘 그분을 힘입어 사역하며 그분의 기쁨과 영광을 구하는 자들이 되고 끝까지 순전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주어진 일과 맡겨진 영혼을 잘 섬기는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시는 날에 참으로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주님 앞에 드러나는 참으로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오늘의 말씀을 교훈으로 받고 다시 한번 나의 일꾼됨, 사역자로서의 자세, 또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은 주님 앞에서의 나의 사역의 중심, 동기, 마음의 어떤 그 중심, 이런 것들을 간검해 보면서 하나님 신실한 일꾼 되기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부르신 곳에서 늘 충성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를 주여 쓰시고 하나님 늘 주님 앞에 겸손하고 복된 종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축복해 달라고 우리 말씀을 붙들고 우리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과 아버지 선교팀들을 통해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대하고 빌립보 성도들을 대하는 신실한 아버지 주여 마음을 배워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에게 여전히 연약함이 있고 오 하나님 아버지 신실하지 못하고 충성되지 못한 여러 아버지 주여 모습들을 주님이 지적하여 주시고 또 아버지 조명하여 주심을 감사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힘을 아버지 힘입어서 하나님을 힘입어서 사역하는 아버지 사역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나의 기쁨을 구하고 아버지 주여 영광을 구하는 사람들로부터 영광 구하는 자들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영광을 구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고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는 복되고 신실한 사역자들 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주님 오신 날이 서서히 다가오는 이때에 아버지 주여 깨어있게 하여 주시고 오 하나님 아버지 맡은 삶의 자리에서 저 심겨진 그 자리에서 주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드러내는 복되고 아름다운 우리 모든 성도들, 우리 모든 아버지 주의 자녀들 되도록 축복하시옵소서. 열방에 파송되어 있는 선교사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여 코로나의 시즌 동안에 더욱더 아버지 뒤로 물러나는 믿음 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함께 승리하는 복된 아버지 주여 믿음의 성도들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찬송해요. 아버지 대선이 이제 아버지 주여 다가왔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여 하나님을 대적하는 모든 비진리를 세우려는 어둠의 세력들을 파해버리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사람들이 서며 오 하나님 이 땅에 거룩한 영적 진동이 일어나며 거룩한 부흥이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강력한 성령의 능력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역사하신 우리 하나님을 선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도 우리 예배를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가 늘 잊지 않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신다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사도 바울과 그런 헌신자들의 마음을 우리가 본받고 늘 그분을 힘입어서 일하는 법을 배우고 그분의 기쁨과 영광을 구하는 진실한 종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다시 오시는 날이 서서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끝까지 충성된 종으로 심기어진 그 자리에서 충성을 다하는 복되고 아름다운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끝까지 승리하십시다. 아멘.